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2020년 7월 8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으로는 5월 18일입니다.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는 주의사항 위주로 알려드립니다. 일기예보처럼 띠별로 하늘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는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운세는 전통 명리학을 비롯해서 주역과 육효를 활용한 운세입니다. 띠별 운세는 포괄적인 운세일 뿐이고 개인별로 자세한 운세는 아니란 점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경자년 계미월 임자일이고 경자년 입춘으로부터 154일째 되는 날입니다. 오늘 임자일은 범띠, 말띠, 개띠에게는 제살일진이고 뱀띠, 닭띠, 소띠에게는 육해살일진이고 원숭이띠, 쥐띠, 용띠에게는 장성살일진이고 돼지띠, 토끼띠, 양띠에게는 도화살일진입니다. 오늘 임자일주에 태어난 사람들은 임수일간이 일지, 겁재, 자수를 보고 있는 형상이고 지장간 속에도 임수와 계수가 들어있는 일주입니다. 임자일주는 머리 회전이 빠른 사람들이고 지혜가 특출나고 재치가 충만한 사람들입니다. 항상 조화로운 대화가 있고 점잖고 과묵한 듯해도 할 말은 다 하는 스타일이고요. 은근히 장난기도 심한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목표를 위해서라면 수단 방법을 가리지 않고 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이고 생각이 많고 전략적 사고에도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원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는 사전 작업을 충분히 할 만큼 신중한 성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임자일주는 무언가를 감추고자 한다면 그 사람 속을 들여다볼 수 없을 만큼 속이 깊은 사람들이기도 합니다. 성취욕도 강해서 이득이 되는 일이라면 물불 가리지 않고 행동하는 성향도 있고요. 자신에게 조금 불리한 상황이 되면 스스로 포기할 줄도 아는 사람들이고요. 또 남들을 배려하고 포용하고 보스 기질도 있습니다. 은밀하게 일들을 추진하기 때문에 결과가 드러나기까지는 예측하기가 어려운 사람들이고요. 비밀도 많고 좀 어두운 느낌도 듭니다. 이재에 민감한 사람들이고 고집도 강하고 한번 비틀어지면 크게 폭발하는 성향도 갖고 있습니다. 논리적인 사고보다는 감각적으로 판단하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입니다. 모든 일에 의욕적이고 진취적이고 팔방미인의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고요. 탐욕적인 면도 있고 정복에 대한 욕심도 강한 사람들입니다. 모사가 능한 사람들이고 무엇이든지 손대보려고 하기 때문에 실패수도 따르기 쉽습니다. 겉은 화려하고 실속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직업과 주거의 이동이 많은 편이고 금전적으로도 풍파를 겪을 수 있습니다. 본인 위주로 생활하는 것이 좀 흠이라면 흠이 되겠고 외화내빈이라고 겉은 화려하고 속은 빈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좀 복잡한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남성의 경우에는 지혜가 훌륭하고 또 영웅격이고 두령격이기도 합니다. 수단이 능수능란한 사람들이고 영웅적 기질 때문에 군인이나 경찰이나 또는 의학 분야에서 성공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운동선수라든지 또 부동산업이라든지 무역업 등에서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사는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배우자 궁도 약한 편이어서 우환이 따를 수 있고요. 처궁에 액운이 있기 때문에 생리사별하는 경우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술도 많이 마시는 사람들이 있고 따라서 주색에 풍파가 많이 따를 수 있습니다. 마누라 고생시키는 사람들이 들어 보입니다. 여성의 경우에는 여장부 같은 기질도 있고 총명하고 재치 있고 만인을 거느리는 그리고 남을 위해 봉사해야 되는 일주입니다. 교육자나 의사나 약사나 간호사나 이런 직업에서 많이 볼 수 있고요. 또 유흥업에 종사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남편 복이 좀 부족해서 건달을 만나거나 또 생과부처럼 살아가는 사람들도 들어있는 편이고요. 남편과 사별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배우자로도 군인이나 경찰이나 이런 권력기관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액운을 피해갈 수도 있습니다. 물론 사주팔자 8글자를 전체적으로 더 분석하면 좀 더 진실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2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뱀띠 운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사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육해살의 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운세 별점수 별 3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 뱀띠는 용이 맑은 물속으로 들어가고 악을 물리치고 선을 추구하는 형상입니다. 지금까지의 삶에서 잘못된 점이 있었다면 바로 잡으시고 앞으로는 올바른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표면적으로는 태평하겠지만 내심으로는 갈등이 뒤따르기도 하는 날입니다. 먹고 마시는 것을 절제하는 것이 좋겠고 특히 음식이나 언행을 조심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일을 계획하거나 또 새로운 일을 갖는 데에서는 좋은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분수에 맞게 판단하고 행동하시고 그리고 성실하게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상으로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서 단계적으로 일을 추진하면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하지만 지나친 욕심을 부려서는 안 되겠고요. 협상과 거래에서는 쉽게 의견 일치를 이룰 수 있는 날입니다. 상대방의 실체를 명확히 판단해야 손해가 없을 것이고요. 또 쓸데없는 말로 해서 손해를 보기 쉬운 날입니다. 언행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는 생활에 부족함을 느끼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기대하시지는 마시고요. 애정관계에서도 정신적으로 일치하는 사람과 교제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경제 문제와 같은 주변의 문제들을 미리 잘 해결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건강에 소홀해서 질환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소화불량이나 체력 문제 등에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제왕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장성살의 날이고 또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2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용띠는 해와 달이 하늘에서 천지를 밝게 비추듯이 앞날의 전망이 밝은 날입니다. 왕성한 의욕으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기이고요. 또 넓은 아량으로 밝은 덕을 베풀어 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일이 마음에 있어서 집중이 되지 않기도 하겠고요. 자신을 지나치게 내세우면 좋은 운을 흩어버릴 수도 있겠습니다. 강한 운이긴 하지만 처신하기 어려운 점도 있는 날이고 이런 날에는 모든 일을 주도 면밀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힘만 믿고 앞으로 나가면 실패하는 수가 있겠습니다. 경솔하게 행동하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들으면서 겸손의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사업상으로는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속으로는 실속이 빈약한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일이나 단기적인 일이라면 이익이 생길 것입니다. 협상과 거래는 순조롭게 진행될 것입니다. 하지만 계약상의 착오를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문서 관리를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 부족하지는 않지만 사치와 낭비가 많을 수 있는 날입니다. 절약하는 자세가 필요하겠고요. 애정운에서도 솔직하고 정열적인 교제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질이 서로 너무 비슷해서 쉽게 분위기가 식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뜻밖의 질병이 발생하기도 쉬운 날입니다. 혈액순환 장애나 열감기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목욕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도화살 일진이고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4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 토끼띠는 지난 동안의 침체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활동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튼튼히 기초를 다진다면 성공에 이를 수 있는 날이고요. 너무 기고만장해지기 쉬운 날이기도 합니다. 겸손함을 잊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의 시기 질투가 있거나 어려움이 따르더라도 성실하고 정확하게 대처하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이고요. 사업상으로 새로운 계획을 세우거나 일을 확장하게 되는 날입니다. 포부를 가지시고요. 경쟁도 있겠지만 성실하게 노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날입니다. 협상이나 거래를 할 때는 계획을 철저하게 세우고 적극적으로 추진하시고요. 우유부단하지 마시고 금전적으로도 처음에는 풍족하지 않겠지만 서서히 수입이 늘어날 것입니다. 주식이나 유가증권 투자에서도 이익이 생기는 날입니다. 애정관계에서 밝고 즐거운 교제를 할 수 있는 날이고요. 좋은 인연을 만나기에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감염성 질환이나 순환기 계통의 질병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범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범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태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제살일진이기도 하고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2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기본적으로 운세가 왕성한 날입니다. 자신을 너무 과시하지 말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시고요. 의욕적으로 일을 확장하게 되더라도 경솔하게 행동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질 필요가 있는 날이고요. 남의 말들을 무시하고 함부로 일을 진행하면 실패가 따를 수 있습니다.
예의 범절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지 마시고 조력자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주변에 널리 베푸는 마음도 가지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사업상으로 새로운 일을 벌이거나 확장에 좋은 때입니다. 운세가 강하고 이런 날은 계획성과 조심성을 가지면 무난하게 무슨 일이든 이루어질 수 있는 날입니다. 협상과 거래는 서로의 태도가 강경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온화한 태도를 가지는 것이 좋은 결과를 이루는 방법이겠습니다. 운전을 하시는 분들은 과속이나 음주운전을 피하시고요. 금전적으로도 여유있고 풍족한 날입니다. 미리 저축을 좀 해두는 것도 좋겠고 애정에서도 감상적이고 들뜬 마음으로 교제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침착하고 진지한 자세가 필요한 날이고요. 마음가짐을 분명히 하고 상대를 주의 깊게 관찰해 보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위장질환이나 간장이나 신경과민 등에 주의하시고요. 이미 질병이 있는 경우라면 악화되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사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육해살의 날이기도 하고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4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소띠 오늘은 좋은 협조자를 얻고 새로운 활동을 하게 되는 날입니다. 지금까지 어렵고 막히는 상황이 있었다면 이제는 점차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때가 도래했습니다. 왕성한 활동력을 발휘함으로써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분명한 목표를 미리 설정해 두는 것도 필요하겠고요. 만약 나태에 빠진다면 좋은 운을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일은 서남쪽이 이로운 날이고 새로운 사업을 구상하게 되겠지만 지나치게 방심하는 것은 좋지 못하겠습니다. 사업상으로 몹시 분주하게 활동하는 날이고 수완 좋은 협력자를 가까이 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게 되겠습니다. 그동안 미진했던 협상이나 교섭이 있다면 신속하게 이루어질 것이고요. 문서와 계약관계를 확실히 처리해 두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금전적으로 작은 것을 쌓아서 큰 산을 이루는 날입니다. 노력에 따라서 많은 재물을 얻게 될 것이고 애정관계에서도 감상적이고 유희적인 교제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감정을 절제해야 피해가 생기지 않을 것이고요. 무엇보다 진실성이 필요한 날입니다. 건강은 대체로 좋은 때이고 가벼운 질병도 쉽게 치유될 수 있는 날입니다. 다만 위장병이나 소화불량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제왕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장성살 일진이기도 하고 또 오늘 운세 별 점수 별 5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작은 것을 쌓아서 큰 것을 이루는 격입니다. 능력을 인정받게 되고 꿈을 펼쳐나가게 될 것입니다. 어린 나무가 새싹이 자라서 점점 큰 나무로 변해가듯이 앞날이 보장되어 있고 탄탄대로가 펼쳐지겠습니다. 하지만 단번에 뛰어오르는 도약은 없기 때문에 단계적으로 실력을 쌓아가는 것이 좋겠고 꾸준하게 노력하면 반드시 목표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훌륭한 조력자나 동료의 도움을 받으시고 귀인의 도움이 필요한 날입니다. 처음에는 스스로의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경솔하게 행동하지 마시고요. 사업상으로 새로운 계획이나 사업 계약에 착수하게 되는 날입니다. 처음부터 큰 이익을 바랄 수는 없지만 운세가 왕성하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좋은 결과도 얻겠습니다. 작은 자본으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날이고 다만 투기성 사업은 좋지 못하겠습니다. 금전적으로도 노력한 만큼의 대가를 바랄 수 있습니다. 수익도 점점 증가할 것이고 애정관계에서 오래된 만남이라면 사이가 더욱 긴밀해지겠고 그렇지 않으면 새로운 사람을 만나서 교제를 시작하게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만나는 인연은 좋은 인연이 될 것이고요. 오늘은 소화기 질환이나 기력 감퇴나 감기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돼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목욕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도화살 일진이기도 하고 오늘 운세 별점수는 별 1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러 사람들과 어울려서 함께 하는 일을 추진하면 유리할 수 있겠습니다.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는 날이고 사업운은 기회를 찾아서 일을 이루는 운입니다. 능력 이상의 결실을 얻게 될 수 있겠고 일시적으로 성과가 없더라도 좋은 조력자를 구해서 성심껏 노력하면 반드시 발전이 보일 것입니다. 협상과 거래는 겉으로는 순조로워 보여도 실속을 차리기 위해서는 정성을 기울여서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수입도 있겠지만 지출도 많은 날이고요. 재물에 대해서 지나친 애착을 갖지 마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베푸는 마음을 가지면 좋은 운으로 바꿔갈 수 있습니다. 애정운에서 마음이 잘 맞는 사람과 뜨거운 교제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성적인 판단력을 잃지 않도록 이것만큼은 주의를 하시고요. 오늘은 혈액순환 장애나 소화불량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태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제살일진이기도 하고 오늘 운세 별점수로는 별 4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매우 강한 시기이기 때문에 포부를 가지고 큰 일을 추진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늘의 도를 본받아서 절도 있는 생활을 하시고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겠고요. 성실하게 노력해야 하는 날입니다. 겸손함도 지니시고 작은 것을 쌓아서 큰 것을 이루듯이 맨손으로도 큰 일을 도모할 수 있는 날입니다. 사업은 실질적인 이익은 그렇게 쉽게 나타나지 않을 때이지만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의견이 다양해서 행동에 옮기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협상이나 거래를 할 때는 지나치게 서두르지 마시고요. 꾸준하게 인내심을 가지고 진행하면 당장에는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서서히 좋은 결과가 나타날 것입니다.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부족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지만 현금을 활용하는 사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는 자금 융통의 어려움이 일시적으로라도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애정관계에서 성격이 비슷하고 개성이 강한 사람을 만나면 달콤한 분위기를 맛보기는 힘든 법입니다. 남성은 주로 무미건조하거나 대단히 활동적인 여성을 만나게 될 수 있겠고 여성은 믿음직하고 신뢰할 만한 남성을 만나게 될 수 있습니다. 이성 문제는 스스로 좀 절제하는 태도가 필요한 날이고요. 전반적으로 건강에 좋은 날이지만 감염성 질환이나 신경통이나 신경과민 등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삼합 12운성으로 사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육해살의 일진이고 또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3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닭띠 오늘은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따르고 존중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옳다고 생각되는 일이 있더라도 경우에 따라서는 고집을 부리지 말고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받아들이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겠습니다. 겸손하고 유순한 자세를 가지면 복록이 저절로 따르게 됩니다. 언행을 조심하고 쓸데없는 시비를 가까이 하지 마시고요. 사업상으로 분수에 맞지 않는 일을 벌여서는 안되겠습니다. 동업은 불리한 날이고 문서와 계약관계는 분명하게 잘 처리해야 하는 날입니다. 협상이나 거래를 할 때는 확실하게 매듭을 짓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혼자서 어떤 일을 처리하기보다는 믿을 수 있는 제3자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겠습니다. 애정관계에서 상대방과 분위기나 입장이 다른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태도를 밝고 명랑하게 유지하시는 것이 좋겠고요. 상대를 좀 먼저 이해해주면 갈등도 쉽게 풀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소화불량이나 냉기로 인한 질환이 생기기 쉽습니다. 가벼운 질병이라도 생기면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제왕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장성살 일진이기도 하고 오늘 운세 별 점수로는 별 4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지극한 정성으로 하늘을 감동하게 만드는 날입니다. 옳은 것을 받아들이고 바르게 노력해서 뜻밖의 좋은 결과를 얻게 되는 날이고요. 주변 사람들과의 정신적 관계를 항상 두텁게 하시고 아랫사람들을 잘 포용하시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의 도움으로 뜻밖의 경사가 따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혹은 사기를 당할 수도 있는 날이기 때문에 방심하지 마시고요. 사업상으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많을 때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가진 사람을 만나게 되기도 하겠고 목표를 세웠다면 빠르게 추진하시기 바랍니다. 주저하다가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협상과 거래는 예상보다 빠르게 유리한 조건으로 성사될 수 있습니다. 또 멀리 있는 상대방과의 거래에도 활발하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서두르는 것이 좋겠고요. 금전적으로 일상생활에 풍족할 정도의 금전운을 누리겠습니다. 노력과 수완에 따라서는 더 큰 돈도 기대할 수 있는 날이고요. 애정운에서도 이상적인 상대를 만나서 열정적인 교제를 하게 될 수 있습니다. 건강도 대체로 좋은 날이고 다만 감기나 호흡기 질환 등에는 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목욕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도화살의 날이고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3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분수를 지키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올바른 신념과 실행력으로 성실하게 노력하시고요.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나가면 흉함이 변해서 길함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어려움이 생긴다면 바른 마음으로 은인자중하는 것이 좋겠고요. 스스로 결점을 찾아내고 실력을 쌓음으로써 새로운 기회를 얻게 될 것입니다. 훌륭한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시고요. 사업상으로는 다른 사람의 감언이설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하던 일을 성실하게 지키고 실력을 쌓으면 좋은 때가 찾아올 것입니다. 협상과 거래는 서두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양보하는 것도 좋은 일이겠고요. 일의 마무리를 분명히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금전적으로는 수익보다는 지출이 많을 수 있습니다. 사치와 낭비를 줄이시고요. 다른 사람의 사기나 꼬임에 넘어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애정관계에서 순수하지 못한 관계는 속히 그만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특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람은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상대방의 진실성을 잘 살펴보시기도 해야겠고요. 오늘은 체력관리에도 좀 힘쓰시고 과로를 피하시고요. 만약 사소한 질병이 생기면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은 삼합의 12운성으로 태지에 해당하는 날이고 제살일진이기도 하고 오늘 운세 별 점수는 별 2개를 줄 수 있겠습니다. 주변의 상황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지는 날입니다. 안정감과 만족감을 느끼게 되겠고, 하지만 미래에 기울어지는 운을 대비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일을 다 성취한 다음에는 마무리를 잘 하시고 내부 관리도 성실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현상 유지에 더욱 치중하시고 모험적이거나 무리가 따르는 일은 삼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상으로는 절정기의 호황을 누리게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상 유지에 주력하시고 지나치게 확장할 때는 아니란 점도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동업도 좋지만 의견이 갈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선에서 양보할 준비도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운도 왕성한 날이고요. 수입을 잘 관리해서 다음을 대비하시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애정관계에서 이상적인 상대를 만날 수 있는 운이고 또 정신적인 친밀감을 키워나가는 것도 좋겠습니다. 오늘은 대체적으로 건강한 날이고 가벼운 질병이라도 생기면 빠르게 치료를 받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12띠 오늘의 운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모두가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천지신명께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